안녕하세요. 오늘 또 썰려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 후 구독, 좋아요, 댓글 참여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결혼을 앞두고 있었던 올해 32살 된 예비 신부였습니다. 저는 원래 결혼 생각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런데 친구들이 하나둘 시집가서 나도 이제 슬슬 결혼 생각을 할 나이인가? 라고 한때 생각했던 적이 있었죠. 하지만 친구들이 결혼 후에 행복하게 살기는커녕 아웅다웅 싸우는 건 허다했고 삶에 찌들어 살더라고요. 저는 그런 친구들의 모습을 보다 보니 결혼에 안 좋은 선입견이 생겼습니다. 서로 사랑해서 행복하게 살려고 하는 건데 막상 결혼하면 왜 그렇게 되는 것인지 모르겠고 이해가 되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이랬었던 제 앞에 운명 같은 한 남자가 나타났고 평생 함께하자는 약속을 하게 된 거예요. 예비 신랑과의 만남은 조금 특이합니다. 제가 곤경에 처할 때 멋지게 나타나 영화처럼 저를 구해줬어요. 그날은 고등학교 친구들을 만나던 날이었죠. 정말 오랜만에 만나는 거라 너무 반가웠어요. 너무 좋아서 술집에서 술을 마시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는데 저희들의 목소리가 너무 컸나 보더라고요. 옆 테이블에서 술을 먹고 있던 40대쯤 되어 보이는 아저씨가 시끄럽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죄송하다고 사과를 했어요. 그런데 기분 좋게 술을 마시러 들어왔는데 기분이 다 잡쳤다고 하면서 그때부터 시비를 걸기 시작하더라고요. 제가 좀 욱하는 성미가 있어요. 그래서 죄송하다고 사과하면 됐지 뭘 더 어떻게 하냐고 따졌지요. 그랬더니 사과할 짓을 왜 하냐고 하는 거예요. 술에 취해서 완전히 진상짓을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아저씨가 여기 전세 냈냐고 했어요. 그랬더니 나이도 어린 게 싸가지 없다고 욕을 하기 시작하더군요. 그렇게 한참을 실랑이 하는데 그 아저씨가 저를 때리려고 손을 들더라고요. 제가 그런다고 겁을 먹은 성격이 아니었으니 어디 때릴 테면 때려보라고 들이댔어요. 그 아저씨가 진짜 저를 때리려고 하는 찰나에 어떤 남자가 그 아저씨를 막아줬어요. 아저씨, 그런다고 때리려고 하면 어떡해요? 괜히 기분 좋게 오셨는데 싸우지 마세요. 이 아가씨들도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이젠 시끄럽게 안 한대요. 그렇죠? 라고 하며 좋게 그 아저씨를 진정시키더군요. 저희에게 1차적으로 잘못이 있었기에 친구들이 네, 죄송해요. 조용히 할게요. 라고 했네요. 물론 저는 분이 안 풀려서 때리게 놔두라고 하고 있었고요. 친구들의 손에 이끌려 술집을 나왔고 다른 데 가서 놀기로 했어요.
거기서 계속 술을 먹을 기분이 아니었으니까요. 그렇게 술집을 나왔는데 저희를 도와준 그 남자가 따라 나오는 거예요. 그러더니 그쪽이 마음에 들어서 그런다고 혹시 남자친구 있냐고 묻는 거예요. 저는 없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물쭈물하면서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마음에 드신다면서 왜 연락처는 안 물어보세요? 라고 했지요. 그럼 연락처 주실래요? 하길래 그쪽 연락처 주세요. 제가 나중에 연락할게요. 라고 했네요. 그렇게 그 남자의 번호를 받았고 그날 집에 들어가면서 전화를 걸었어요. 친구들은 밀당을 좀 해야 한다고 나중에 전화하라고 했지만 제가 그런 거는 딱 질색하는 성격이라서 바로 전화했어요. 좋으면 그냥 좋다고 말해야 하는 거지 상대방 애타게 할 필요는 없는 거 아닌가요? 괜히 시간 낭비할 필요가 없잖아요. 아무튼 저희는 밤새 통화를 했습니다. 동갑이었고 공감대가 비슷해서 그런지 이야기가 너무 잘 통하고 즐거워서 시간이 가는 줄 몰랐어요. 서로 취향이 너무 비슷해서 깜짝 놀랐어요. 다음 날이 평일이었지만 상관하지 않았어요. 회사 출근해서 일하는데 비몽사몽이었지만 싫지 않은 기분이었습니다. 퇴근 시간이 되기만을 기다렸어요. 저희는 전날 밤을 새워서 피곤했지만 퇴근 후에 만나기로 했거든요. 만나서 가볍게 저녁 먹고 영화도 한 편 보고 연인처럼 즐겁게 데이트를 했네요. 그리고 헤어지려는데 사귀자고 하더군요. 그렇게 저흰 연인이 되었어요. 그 남자가 바로 제 예비 신랑입니다. 저희는 1년여의 연애를 끝으로 결혼을 약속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결혼식 한 달을 남겨놓고 그 일이 생긴 거예요. 회사에서 퇴근 준비를 하는데 얘랑한테서 전화가 온 거예요. 그런데 대뜸 결혼을 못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저는 농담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때가 얘랑을 잘 못 만나던 때였어요. 한 2주 정도 되었는데 갑자기 일이 많아져서 바빠서 만나기 힘들다고 했었거든요. 그래도 전화통화는 매일 했고 어제만 해도 좋게 통화를 했으니 정말 마른 하늘에 날벼락 같은 말이었어요. 그래서 에이 왜 그래? 무슨 일 있었어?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장난하는 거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뭐야? 결혼이 이제 한 달도 안 남았는데 그 이야기는 진짜 파혼이라도 하자는 거야? 그런 거야? 말해보라니까? 그랬더니 그렇다고 파혼하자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이유가 뭐냐고 물었어요. 그냥 네가 싫어졌어. 그뿐이야. 그러고 전화를 끊어버리는 거예요. 저는 뒤통수를 세게 맞은 것처럼 멍했어요. 도대체 뭐 때문에 그러는지 모르겠더라고요. 다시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았어요. 그래서 집으로 찾아갔습니다. 눈물이 나려고 했지만 꾹 참았어요.
예비 시부모님께서 아시면 걱정하실까봐 예랑에게 집 앞에서 기다린다고 문자했어요. 그리고 10분쯤 기다리는데 예랑이 아니라 어머니께서 나오시는 거예요. 저를 보자마자 하신다는 말씀이 예랑이 만나기 싫다고 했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어머님이 혹시 아시는 거 있으시냐고 제발 아시는 대로 다 말씀해 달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잘 모르신다고 하시는 거예요. 왜 갑자기 결혼을 못하겠다고 하는지 이유를 알아야 해결을 하던지 깨끗하게 포기를 하던지 할 거 아닌가요? 그냥 아무 이유 없이 헤어지자고 한다고 그래 그러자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래, 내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겠지. 내가 잘 이야기해 볼 테니 오늘은 일단 가거라. 저는 어쩔 수 없이 아무런 말도 못 듣고 집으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집에 와서 엄마 얼굴을 보자마자 그동안 참았던 눈물이 쏟아졌어요. 엄마는 왜 그러냐고 무슨 일이냐고 하셨어요. 저는 엄마에게 다 이야기했습니다. 엄마는 그런 경우가 어딨냐고 화를 내셨고 옆에 계시던 아빠가 예랑한테 전화를 했어요. 저희 아빠 전화는 받더라고요. 아빠가 당장 집으로 오라고 어떻게 된 건지 자초지종이나 들어보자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랑이 다음날 저를 만나서 직접 말하겠다고 했나 보더라고요. 아빠는 일단 전화를 끊으셨고 내일 만나서 잘 이야기해보라고 하셨죠. 엄마는 그렇게 안 받는데 싸가지가 없다고 얼마나 우리 집을 우습게 봤으면 어른이 오라는데 안 온다고 하냐고 결혼이 무슨 장난인 줄 아냐고 화를 내셨어요. 예랑을 만나는데 같이 가시려고 하시는 걸 겨우 말렸습니다. 다음날 커피숍에서 예랑을 만났어요. 예랑의 얼굴은 그동안 마음고생이 심했는지 많이 안 좋아 보였어요. 미안한데 나 너한테 거짓말했어. 너 만나기 전에 만나는 사람이 있었어. 결혼까지 약속했는데 집안의 반대로 못하고 그만 헤어지고 말았어. 그때 너를 만났고 난 그 여자를 잊고 너와 결혼하려고 했어. 그때 난 자포자기하는 심정이었고 그 여자가 아니라면 누구여도 상관없었어. 그런데 너를 만나서 그 여자를 다 잊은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 얼마 전에 그 여자가 다시 잘해보자고 하는데 너한테는 정말 미안한데 그러고 싶더라고. 그러니 네가 나를 이해해줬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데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지금 그 말을 나보고 믿으라는 거야? 나 사랑한다고 했잖아. 제발 그러지 마. 혹시 내가 잘못한 게 있다면 고칠게, 응? 난 너를 사랑한 적 한 번도 없다고. 그냥 그 여자 때문에 힘들어서 그런 거라고. 왜 말귀를 못 알아먹어. 네가 그렇게 내 말을 못 믿을 것 같아서 그 여자 여기로 불렀어. 그리고 잠시 후 어떤 여자가 왔는데 제가 아는 얼굴이었죠. 전에 길에서 우연히 봤는데 그때는 예랑이 대학교 동창이라고 했었죠. 그런데 실상은 옛 연인이었던 거예요.
남주한테 이야기 많이 들었어요. 원래 남주는 저와 결혼하려고 했어요. 남주는 원래부터 제 남자였다고요. 남주가 사랑하는 사람도 당연히 저고요. 그러니까 앞으로 남주 앞에 다시는 안 나타나줬으면 좋겠어요. 남주가 그쪽한테 미안해서 어떻게 하냐고 많이 힘들어했어요. 그러니 그쪽이 남주를 사랑했다면 더 이상 남주 힘들게 하지 말아주세요. 저는 충격을 받았고 그것들에게 어디 잘 먹고 잘 사는지 두고 보자. 너희들 천벌받을 거야 라고 악담을 퍼부었어요. 그리고 그 자리를 뛰쳐나왔습니다. 바보같이 눈물이 나려고 했거든요. 거기서 울어봤자 저만 우습게 되잖아요. 저는 집으로 오는 내내 울었습니다. 저는 정말 그 남자를 사랑했는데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는지 배신감이 너무 컸어요. 정말 실컷 울고 나니 정신이 차려지더군요. 그딴 쓰레기 같은 놈은 잊기로 마음먹었죠. 부모님께 모든 사실을 다 이야기했고 파혼하기로 했습니다. 엄마는 가만 안 놔둔다고 하시며 당장 쫓아가시려고 하셨어요. 저는 그럴 필요가 없다고 말렸어요. 이쯤에서 그냥 깨끗하게 끝내고 싶다고 했죠. 그렇게 저는 결혼을 한 달 앞두고 파혼하고 말았네요. 저는 예랑과의 추억이 담긴 모든 것들을 갖다 버리고 핸드폰 번호까지 바꿨습니다. 그리고 예랑과 결혼하려고 준비했던 것을 취소하는 문제 때문에 전화를 걸었는데 전화번호도 바꿨더라고요. 그래도 자기 때문에 파혼하게 된 거니 다 알아서 취소할 건 취소하고 들어갔던 돈도 다 입금해 주더라고요. 그렇게 다 잊기로 마음 먹었는데 왜 그런 쓰레기 같은 예랑의 얼굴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지 괴로웠어요. 불면증이 심해 매일 저녁 술을 먹지 않으면 잠을 잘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파혼한 지 한 달쯤 되었을 때 저는 충격적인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날은 친구가 저를 위로한다고 술을 한 잔 먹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일찍 만나서 밥을 먹고 술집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 여자를 본 거예요. 남주가 사랑한다는 그 여자를요. 하지만 그 여자는 혼자가 아니었고 남주가 아닌 다른 남자와 다정하게 있더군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여자한테 가서 도대체 여기서 뭐 하는 거냐고 했어요. 그 여자는 저를 보더니 깜짝 놀라더군요. 같이 있던 남자가 저를 보며 누구냐고 했고 그 여자는 가증스럽게 저를 친구라고 하대요. 친구? 이 여자 참 뻔뻔하네. 내가 왜 당신 친구야? 그리고 그 여자와 같이 있는 그 남자에게 이 여자 결혼할 남자 따로 있는 거 알고 만나는 거예요? 라고 했어요. 무슨 소리예요? 우리 이미 결혼했는데. 자기야, 이게 무슨 소리야? 그 말을 듣는데 머릿속이 복잡해졌어요. 이미 결혼한 여자라고? 그럼 어떻게 된 거야? 남주가 유부녀를 만나느라 나랑 헤어진 건가? 아니면 이 여자가 남주를 속인 건가? 도무지 어느 쪽인지 모르겠더라고요. 내가 다 이야기할게. 여주씨, 잠깐 앉아보세요. 라고 하며 그 여자가 그동안의 일을 말하는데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이야기였습니다. 남주는 두통과 구토가 너무 심해서 병원에 갔는데 뇌종양 진단을 받았대요. 악성의 크기도 크고 위치도 안 좋아서 수술도 못한다고 한 거죠. 그래서 자기를 찾아와서 부탁했대요. 저와 헤어지려고 하는데 도와달라고요. 자신이 이대로 죽는다면 제가 평생 자기를 잊지 못하고 힘들어 할 거라고 생각한 거였어요. 자기도 어쩔 수 없었다고 속에서 미안하다고 사과하더군요. 그러면서 남주가 아파서 힘든 것보다 저랑 헤어져서 저를 못 보는 것 때문에 더 힘들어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자기가 이런 말 할 처지는 아니지만 곁에 있어주면 안 되겠냐고 하더군요. 저는 남주의 집으로 갔어요. 벨을 누르자 이번에도 어머님이 나오셨어요. 어머니, 저 다 알아요. 남주가 많이 아프다는 거요. 그 말을 들으신 어머님은 저를 붙잡고 대성통곡을 하셨습니다. 남주나 나나 다들 네가 몰랐으면 했어. 너도 내 자식 같은 아이야. 그런데 어떻게 너한테 그 상처를 가지고 평생을 살라고 할 수 있겠니? 남주도 아픈 자기 모습 너한테 보이기 싫고 병수발 들게 하기는 더더욱 싫다고 해서 너한테 말할 수 없었다. 라고 하시며 남주 지금 집에 있으니 들어가 보라고 하셨어요. 저는 남주의 방으로 들어갔어요. 남주는 갑자기 찾아온 저를 보더니 깜짝 놀라더라고요. 헤어지면서 제가 남주에게 퍼부었던 말들이 생각나면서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말없이 남주를 꼭 안아주었어요. 그리고 저희는 부둥켜 안고 한참을 울었어요. 저는 남주에게 따로 집을 구해서 같이 살자고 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물론이고 남주, 그리고 예비 시부모님들까지 모두 말렸지만 제가 고집을 꺾지 않았어요. 조금이라도 더 같이 있고 싶었으니까요. 미안한데 여주야, 이제 그만 나 같은 놈 있고 좋은 남자 만나. 너는 충분히 좋은 사람이니까 분명 나보다 더 괜찮고 더 좋은 남자 만날 거야. 그리고 난 내가 그냥 아주 가끔씩 내 생각 해주면 돼. 그거면 난 충분해. 그래줄 수 있지.
남주는 이미 마음의 준비를 끝낸 것 같더군요. 하지만 저는 절대 그럴 수 없다고 했어요. 나를 사랑한다면 절대 포기하지 말라고, 세상에 기적이라는 게 있지 않냐고 했어요. 그렇게 같이 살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냈어요. 하지만 너무 아파서 고통에 힘들어하는 모습을 옆에서 볼 때면 제가 대신 해주지 못하는 제 자신이 너무 싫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내 곁을 떠나버릴까봐 두려웠어요. 하지만 두려워만 하기보다는 희망을 가지고 좋은 생각만 하자고 했죠. 그래서 하루빨리 나아서 결혼하게 되면 신혼여행은 어디로 갈지 이야기했습니다. 저희는 인터넷을 검색해서 석양의 아름다운 해변가를 찾았습니다. 둘이 손 꼭 잡고 해변가를 거닐자 했죠. 정말 상상만으로도 너무 행복했어요. 그래서 꼭 그러자고 손가락 걸고 약속했어요. 하지만 남주는 그 약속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결국 기적은 이뤄지지 않았고 남주는 제 곁을 떠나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제 손을 꼭 잡으며 사랑한다고 너무 오랫동안 슬퍼하지 말라는 말을 남긴 채 웃으며 눈을 감았어요. 마지막 모습은 너무 편해 보여서 다행이었습니다. 그리고 장례식이 끝나고 난 뒤 저는 남주와 같이 신혼여행을 가기로 약속한 곳으로 갔습니다. 해변가에 서서 남주의 사진을 보는데 사진 속의 남주는 정말 행복한 듯 환하게 웃고 있었어요. 저는 그런 남주에게 말했습니다. 남주야, 보이지? 여기 정말 좋다. 우리가 꼭 같이 오기로 한 곳이잖아. 내가 마지막으로 나한테 너무 오랫동안 슬퍼하지 말라고 했잖아. 네 말대로 나 조금만 슬퍼하고 기운 차릴게. 우리 잠시만 떨어져 있는 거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너도 거기선 아프지 말고 다시 만날 때까지 행복하게 잘 지내야 해. 너무 사랑해 하며 눈물을 쏟았어요. 하지만 저는 조금만 슬퍼하겠다는 약속을 아직까지 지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1년이 지난 지금도 남주 생각만 하면 무너져 내리네요. 그래도 1년 전에 비하면 많이 괜찮아졌지만 아무리 시간이 많이 지난다 하더라도 완전히 담담해지지 않을 것 같아요. 남주는 저에게 너무 사랑하는 사람, 제 인생의 전부인 사람이었으니까요. 남주는 착하고 좋은 사람이었으니까 좋은 곳에 갔겠지요. 저는 아마 다른 사람은 만나기 힘들 것 같아요. 평생 남주를 마음속에 간직하며 살려고요. 아마 남주는 제가 그러는 걸 바라지 않겠지만 남주도 제가 바라지 않는데 제 곁을 떠났으니 미워서 저도 제 마음대로 할 거예요. 그 정도는 남주도 이해해 줄 거라 믿어요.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